여러분, 동적 대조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아주 작은 습관의 힘에서 나온 용어로 바삭하면서도 부드러운과 같은 여러 감각들을 조합한다는 의미예요. 바삭한 피자 크러스트 위에 녹아내린 치즈의 부드럽고 쫄깃한 식감, 바삭한 오레오 쿠키 가운데 필링된 부드러운 크림층을 떠올려보면 이 말의 의미를 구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무슨 말인지는 알겠는데 이게 패션이랑 대체 무슨 상관이냐고요? 패션에 이 동적 대조를 접목시키면 남들과 한끗 다른 스타일을 살릴 수 있거든요. 어떻게 하면 되는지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 가장 쉬운 방법은 아이템으로 동적 대비를 만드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 셔츠를 먼저 생각해 볼게요. 셔츠는 단정하고 포멀해서 격식 있는 자리에 입는 대표적인 아이템이죠. 그런 셔츠를 비슷한 이미지를 주는 각 잡힌 슬랙스나 H라인의 스커트에 매치하면 전형적인 오피스 룩에 일하는 여성의 이미지를 만들어 줄 거예요. 이 룩은 여성스러운 지성미를 표현할 수 있는 반면 누구나 생각하는 흔한 룩이 되겠죠. 동적 대비는 1도 찾아볼 수 없을 거예요. 반면 청바지와는 어때요? 자유분방하면서도 거칠고 튼튼한 청바지 이미지와 포멀한 셔츠가 만나 동적 대비를 이루며 매력적인 룩을 만들어낼 거예요. 거기다 청바지 밑단이 데키 처리되어 실밥이 그대로 노출되거나 길이가 짧아진다면 대비는 더욱 강해지겠죠. 반면 청바지와 티셔츠의 조합은 어때요? 둘 다 캐주얼하고 편한 분위기로 룩의 긴장감은 사라지고 그냥 그저 그런 흔한 룩이 되어버리죠. 하나 더 볼까요? 여성스러운 시폰이나 레이스로 된 스커트 하나쯤 다 있으시죠? 이 아이템을 역시 비슷한 느낌의 하늘거리는 블라우스와 입는다면 누구나 예상할 수 있는 여성스럽고 또 여성스러운 룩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거기다 힐까지 더해지면 동적 대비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약간은 지루한 룩이 연출될 수도 있고요. 반면 이 하늘거리며 몸을 타고 흐르는 시폰 스커트를 몸선을 전혀 타지 않고 남녀 모두가 즐기는 genderless 아이템인 티셔츠와 매치하면 극적인 동적 대비가 생기면서 눈길을 사로잡는 한끗 세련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죠. 거기다 워커나 운동화, 플립플랍 같이 여성스러운 분위기와는 전혀 상관없는 신발로 룩을 마무리해주면 멋내지 않은 듯 하면서도 멋이 흐르는 스타일이 연출돼요. 사진에서처럼 풍성한 치마 주름의 플리츠 스커트를 역시 풍성한 주름이 잡힌 블라우스와 함께한 이 룩, 좀 답답하면서 예스러운 느낌 나지 않나요? 반면 역시 풍성한 주름의 샤 스커트를 입었지만 남성의 수트에서 만들어진 직선적이고 딱딱한 블레이저를 코디한 룩은 여성성과 남성성이 만나 동적 대비를 이루며 훨씬 세련되고 도회적인 분위기가 나죠. 아이템으로 만들어지는 동적 대비에 대해 이제 확실히 이해하셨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소재에서 오는 동적 대비예요.
옷을 만드는 소재는 다양하죠. 가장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면, 광택이 있으면서 몸을 타고 흐르는 실크나 레이온, 양의 털로 만들어진 도톰하고 포근한 울, 차가운 느낌의 가죽, 고급스러운 스웨이드, 몸의 실루엣이 비치는 시스루 등 정말 다양한 소재들이 있어요. 이렇게 서로 완전 다른 소재들을 매치해주는 것이에요. 여기 은은하게 광이 나는 실크 소재의 투피스가 있어요. 셋업으로 제작된 옷인 것 같은데 예쁘네요. 근데 같은 블랙인데 상하의 소재 차이를 줘서 코디한 사진을 보면 어느 쪽으로 더 마음이 가요? 둘 다 몸선이 드러나지 않는 실루엣이며 같은 블랙인데도 소재가 서로 다른 오른쪽의 사진이 훨씬 더 풍부한 텍스처를 느낄 수 있어서 룩의 깊이감이 있죠. 왼쪽 사진의 룩은 우리가 흔하게 입는 파인한 면 소재의 스커트와 이너, 블레이저를 코디했어요. 깔끔하지만 룩 자체는 다소 밋밋하고 심심하죠. 반면 오른쪽 룩은 전체적으로 비슷한 색감과 블레이저를 코디한 것은 같지만 이너를 시스루로 코디하면서 극명한 동적 대비를 만들어줬어요. 어떤 룩이 패션 고수라고 생각되세요? 저는 압도적으로 오른쪽 룩이라 생각해요. 물론 왼쪽 룩도 단정하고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는 너무 예쁘게 볼 수 있는 룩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지금 남들과는 한끗 다른 스타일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다는 걸 기억해주세요. 여성스러움을 대표하는 슬립 드레스예요. 아름답긴 하지만 조금은 뻔하죠. 근데 승마에서 유래된 투박한 첼시 부츠와 직선의 각진 선글라스를 더해준 룩은 좀 더 근사하면서 멋진 룩이 완성되었죠. 거기다 터프하고 락 시크한 가죽 바이커 자켓까지 더해주면 동적 대비가 도드라지면서 룩이 훨씬 돋보여요. 반면 같은 가죽 자켓이라도 하이힐과 각 잡힌 핸드백, 거기다 헤어까지 풀어주면 느낌이 또 180도 달라지죠. 이렇게 함께하는 소품과 헤어도 중요해요. 세 번째로는 핏에 있어서 동적 대비를 주는 것이에요. 오버핏이 정말 편하긴 하죠. 몸의 라인이 드러나지 않아서 옷을 입을 때 긴장감을 느낄 필요도 없고 편하게 입고 싶을 때는 이만한 옷도 없어요. 근데 안타깝게도 이런 핏의 옷이 예쁘다거나 옷을 잘 입었다라는 생각은 들지 않아요. 핏에서의 동적 대비가 전혀 없기 때문이에요. 사진에서처럼 핏이 전혀 잡히지 않은 A라인으로 떨어지는 원피스와 오른쪽 사진처럼 허리 라인에 살짝 핏을 잡아준 원피스 중 어느 쪽이 더 아름답다고 생각되세요? 여성의 아름다운 라인을 옷으로 표현해준 오른쪽 룩일 거예요. 근데 나는 뱃살도 있고 허리도 통통해서 허리 라인이 잡힌 옷은 못 입는데 하실 수 있잖아요. 아무래도 내 허리 라인이 노출되는 건 부담스럽기도 하고 밥 먹고 나면 소화도 안 될 것 같기도 해요. 그럴 때는 꼭 허리에 벨트를 해서 라인을 노출시켜 주기보다는 사진처럼 옷 자체에 핏이 살짝이라도 잡혀서 자연스럽게 라인을 만들어주는 옷을 입으면 돼요. 또는 허리 위쪽으로 라인을 잡아주면 다리도 길어 보이고 스커트 안으로 허리와 배가 커버되기 때문에 노출에 대한 부담도 줄어들어요. 반대의 경우도 볼게요. 눈을 어디다 둬야 할지 모르겠는 스키니 룩이에요. 위아래 어디 하나 숨 쉴 틈조차 없을 만큼 답답하고 숨막히죠. 반면 상의만 핏이 여유로운 터틀넥으로 바뀐 룩은 편안하면서도 여유로워 보이죠. 반대로 하의만 바지통이 넓고 여유로운 것으로 바뀌어도 훨씬 보기 좋고 조화로워요. 그 외에도 답답할 수 있는 블랙 룩에서는 긴팔의 상의를 입는다면 하의는 반바지나 미니스커트를 입어서 다리를 노출시켜준다거나 긴 바지를 입어서 다리가 다 가려진다면 상의는 민소매를 입어서 팔을 시원하게 노출시켜주거나 오프숄더 상의를 입어서 어깨를 과감하게 드러내는 것도 동적 대비에 좋은 방법이에요. 다리가 예쁜 김민희 씨의 경우는 상의는 긴팔이나 오버핏을 입어서 커버하고 하의는 미니스커트나 쇼츠를 입어 다리를 노출하는 룩을 많이 보여주죠. 반면 가녀린 어깨와 팔을 가진 유나 씨의 경우에는 그 부분을 노출해주고 상대적으로 덜 예쁜 다리는 다 커버해주는 스타일링을 많이 해줘요. 이런 동적 대비를 활용할 때도 내 체형에서 장점을 살리는 스타일링을 우선으로 해주세요. 보색의 컬러를 사용해서 동적 대비를 이루는 방법도 있지만 보색 컬러는 자칫 잘못 사용하면 룩이 어려워질 수 있어요. 무채색이나 뉴트럴 톤에서 가방이나 신발 등의 소품 정도만 원색을 사용해주세요. 그것조차 부담스럽다면 스카프나 머플러, 양말을 활용하는 방법도 좋아요. 자, 오늘도 핵심 정리해드릴게요. 한끗 옷 잘 입는 방법. 첫 번째는 아이템으로 동적 대비를 만들어주세요. 여성스러운 스커트를 입는다면 캐주얼한 후드나 남성성을 대표하는 블레이저를 입는 등의 상반되는 아이템을 매치해주세요. 두 번째는 소재에서 동적 대비를 주세요. 포근하고 부드러운 니트를 입는다면 차갑고 광이 나는 가죽을 코디해주면 좋겠죠. 세 번째로는 실루엣의 동적 대비를 주는 것이에요. 상의가 슬림핏이라면 하의에는 여유를 주고 상의가 오버핏이라면 다리 실루엣을 드러내거나 아예 하의 실종 룩을 만들어주는 것도 좋아요. 어렵지 않죠? 옷을 깨끗하고 단정하게 입는 방법에서 더 나아가 오늘은 남들보다 한끗 더 스타일 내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어요. 저도 정직하게 옷을 입던 시절이 있었어요. 근데 그게 가끔은 좀 지루하고 심심하더라고요. 그럴 때 이 동적 대비 스타일링을 써주면 옷 입는 재미도 있고 하루가 즐겁고 기분도 좋았어요. 선글라스, 가방, 양말 같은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이 동적 대비를 잘 활용하시는 김나영 씨의 룩을 보여드리면서 오늘은 마무리할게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Yeah.